17번에 BD 길이를 구하래요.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지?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지? 아, 그러면은 얘랑 얘 더한 거는 5 더하기 7 더하기 얘랑 얘 더한 게 6. 계산하면 18. 근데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거든? 9씩 주면 되겠네? 그럼 BE 길이는 4, BD는 4. 다음 18번에 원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럼 여기 피타고라스 쓰면 8 나오지? 수, 여기 반지름 R은 2분의 15 더하기 8 마이너스 17이니까 반지름 길이는 3. 원의 넓이는 9파이. 다음 19번에 HI 길이를 구하래요. 여기가 8이잖아. 접점 4, 4, 여기 4, 여기 4, X, X. 전체 12니까 여기 8, 여기 8. 그럼 이 길이는 8 마이너스 X. 다 12니까. 그럼 얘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지? 그러면 8 플러스 x의 제곱은 8제곱 더하기 8 마이너스 x의 제곱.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16x 더하기 64는 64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16x 플러스 64. 그럼 지워지는 거 지우고 넘기면 32x는 64, x는 2.